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기소개해 주세요.
어, 저는 오 학년이고 레벨 삼 박성훈입니다.
아, 레벨 쓰리에서 공부한 박성은 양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이번에 워드 배틀킹 일 위! 오, 완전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어떻게 그렇게 높은 점수를 받게 될 수 있었어요?
처음에는 저도 만 단위 이렇게 나오는데 오만 단위까지 하기 힘들었는데 맨날 밤에도 연습하고 아침에도 연습하고 해가지고 점수를 높이게 됐습니다.
밤에도 연습하고 아침에도 연습하다 보니까 오만 점이 넘었네요. 처음에는 만 점 정도만 나왔었는데.
네.
와, 정말 끊임없는 노력을 했다는 게 느껴져요. 진심으로 축하드려요. 이렇게 지금 워드 배틀에서 점수 올리는 거가 힘들다고 말한 친구들에게 혹시 해주고 싶은 말이 있나요?
어, 자기가 할 수 있는 한계가 낮은 점수까지 아니니 연습만 많이 하면.
그 연습만 열심히 매일같이 하게 되면은 좋은 점수가 나올 수 있다는 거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이번 주 금요일에 스펠링 배틀 예선전이 있는데 이번에도 일 위 완전 기대할게요.
네.
네, 감사합니다.